안녕하세요. 누나IT 이성원 강사입니다. 제가 스마트폰에 있는 사진 동영상을 피씨로 옮기는 다양한 방법에 대해서 영상 올렸거든요. 여러분들은 무선으로도 옮길 수 있어야 되고 유선으로도 옮길 수 있어야 됩니다. 사진 한두 장 같은 경우 그런 것들은 무선으로 옮기는 게 훨씬 쉽겠죠. 하지만 저같이 스마트폰으로 영상을 많이 찍으신 분들, 그런 분들은 무선으로 옮기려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립니다. 그때는 케이블을 이용해야 되는데 사진 여러 장을 옮길 때, 동영상들을 옮길 때는 케이블이 훨씬 빠릅니다. 근데 이 강의에 앞서서 먼저 케이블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데, 제가 사용하고 있는 스마트폰은 갤럭시 노트 텐이거든요. 이것을 구매하니까 충전 케이블이 양쪽 다 유에스비 C 타입이더라고요. 최근에 나온 노트북, 뭐 피씨 같은 경우는 유에스비 C 타입 포트가 있지만 저는 노트북도 피씨도 옛날 거라서 유에스비 A 타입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별도로 케이블을 구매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케이블을 구매할 때 케이블이 두 가지 종류가 있는 거 아시나요? 하나는 충전만 되는 케이블이고요. 두 번째는 충전과 같이 데이터 전송까지 되는 케이블이 있는데, 스마트폰에 있는 데이터를 옮길 때는 충전과 함께 데이터 전송되는 케이블을 구매하셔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저렴한 케이블을 구매하게 되면 충전만 되는 케이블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그 충전도 엄청 많이 걸리죠. 고속 충전이 안 되는 거죠. 제가 여러분께 드릴 케이블은 제 앤커에서 나온 초고속 충전 케이블인데 유에스비 A 타입과 유에스비 C 타입입니다. A 타입 피씨에 연결하고 자, C 타입을 스마트폰에 연결해야 되겠죠? 한번 연결해 볼게요. 연결해도 컴퓨터에 인식이 안 될 수 있습니다. 락을 푸셔야 되거든요. 락을 푸실 때 어떤 스마트폰은 여기 밑에 허용, 허용 안 함이 있는데 허용을 누르셔야 되겠죠? 자, 피씨 화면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컴퓨터에 연결하신 다음에 바탕화면에 내 컴퓨터, 내 피씨 더블 클릭하시거나 아니면 밑에 노란 버튼 있죠? 이게 파일 탐색기입니다. 여기를 클릭해 보세요. 그러면 왼쪽에 보시면 자, 내 피씨 안에 갤럭시 노트 텐 나오죠? 여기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스마트폰에 외장 메모리도 같이 삽입했기 때문에 두 개가 나오는데, 만약 외장 메모리 사용하지 않으신 분들은 폰 이렇게 나올 겁니다. 저는 여기 들어가 볼게요. 따닥 들어가신 다음에 여러 폴더들이 있는데 여기서 디씨아이엠 더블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도 카메라를 더블 클릭하시면 돼요. 따닥. 그러면 스마트폰에 있는 영상과 사진이 한눈에 다 보이는 거죠.
자, 엠피포는 영상이고 제이피지는 사진입니다. 만약에 영상만 보고 싶다면 여기 오른쪽 상단에 검색 있죠? 여기다가 점 엠피포 이렇게 검색하시면 카메라에 있는 영상만 나오는 거죠. 사진은 없고. 근데 이 영상이 어떤 건지 모르잖아요. 수정한 날짜들이 쭉 이렇게 보이시죠? 그럼 제작된 날짜입니다. 이때 오른쪽 하단에 큰 미리 보기 창이 있습니다. 요거를 클릭해 볼까요? 그러면 사진이 쭉 보이시죠? 보통 날짜도 파일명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만약에 사진만 보고 싶다 그러면 제이피지 이렇게 검색해 보세요. 자, 이 상태에서 사진을 더 크게 보고 싶다 그러면 상단에 보시면 보기 탭이 있습니다. 여기에 큰 아이콘이 있는데 아주 큰 아이콘을 클릭해 보세요. 그러면 사진이 더 크게 미리 볼 수 있는 거죠. 영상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러면 다시 오른쪽 하단에 밑에를 클릭해 볼게요. 수정 날짜를 한번 클릭해 볼까요? 그러면 내 스마트폰에 있는 과거부터 현재까지 쭉 오름차순이 되는 거고요. 한 번 더 누르면 내림차순, 최신순입니다. 만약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사진을 다 옮긴다면 여기를 한번 클릭하시고요. 키보드에 Shift를 눌러보세요. Shift 누르고 딱 누르면 전체가 선택이 되죠. 근데 이 중에서 두 개만 뺄 거예요. 그러면 컨트롤 누르고 클릭, 클릭할 것만 빼면 요거는 선택이 안 된 거죠. 이 상태에서 왼쪽에 어디다 집어넣을 건지 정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뭐 동영상 옮기고 싶다 그러면 동영상에 이렇게 옮기면 됩니다. 아니면 동영상 안에 어떤 폴더에 집어넣고 싶다면 여기 동영상 왼쪽에 화살표 있죠? 여기를 클릭한 다음에 갤러리에다 이렇게 옮기셔도 되겠습니다. 이 옮길 때 스마트폰에 있는 게 복사되기 때문에 스마트폰도 있고 갤러리도 있고 그렇겠죠. 영상도 마찬가지예요. 영상도 점 엠피포 검색해 볼까요? 이것도 여기 오른쪽 하단에 클릭하신 다음에 최신 순으로 볼 건지 아니면 오래된 순으로 볼 건지를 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최신 순이네요. 오늘이 십이월 십이일이니까 최근에 찍은 순서대로 쭉 나열돼 있죠. 이 상태에서 미리 보기 창을 딱 열어보면 어떤 영상인지 확인할 수 있겠죠? 그럼 여기를 클릭한 다음에 Shift 누르고 이렇게, 아니면 몇 가지만 선택하려면 컨트롤을 선택하시면 돼요. 첫 번째는 한번 누르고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클릭, 클릭. 그러면 이 세 가지만 어디다 옮길 거냐? 동영상에다, 아니면 동영상 안에 로지텍, 캡처 이렇게 옮기시면 되겠죠. 굳이 그렇게 하지 않고 그냥 바탕화면에 옮기셔도 되겠죠. 어때요? 어렵지 않죠?